안녕하세요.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회복의 여정을 거친 이후에 제 삶이 어떻게 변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. 제가 어떤 분기점이 있었어요. 그 회복을 하는 과정에서 한 20년 정도 이렇게 계속 이제 좀 괜찮아지는 듯 하다 다시 원점으로, 괜찮아지는 듯 하다 원점으로 계속 이런 시간들이 있었거든요. 계속 그렇게 1년, 2년, 3년, 4년, 5년, 10년, 15년 이렇게 되다가 어느 순간에 그 댐이 딱 이렇게 문을 열어 제낀 것처럼 내 삶에 이렇게 확 달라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어요. 근데 그래서 그게 점진적 또 급진적 이런 변화들이 있었습니다. 그 이후에 제가 이제 변화됐던 것 중에 제일 먼저 사실 찾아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. 그러니까 제일 먼저 찾아온 건 절제에 대한 부분이었고, 그러니까 절제보다 더 먼저 처음 찾아왔던 게 있었는데, 그게 뭐였냐면, 잠들 때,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라는 마음이 이제 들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잘 살아서가 아니라, 이제 제가 삶을 한번 확 놓았다가, 이제 살 수 있는 힘만큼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서, 이제 잠들 때 그날 한 게 별로 없어요, 사실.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하고 또 이제 잠들고 요런 거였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말 오늘 너무 잘 살았다. 정말 내가 살 수 있는 최선의 노력들을 다하며 살았구나. 이게 정말 최대의 과거에 생각했을 때 사실 턱도 없이 모자른 수치의 그런 삶이었는데, 그래도 내가 정말 잘 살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정말 하루가 만족스럽고, 정말 이대로 죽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, 또 막 더 살고 싶은 생각도 들고, 이게 무슨 의미냐면, 그러니까 삶이 좋은 거죠. 그래서 오늘 하루 너무 잘 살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과거엔 어땠냐면, 늘 오늘 하루도 내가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늘 따라다녔어요. 그리고 뭔가 해야 될 목록들이 여전히 많고 내가 하지 못한 일들로 인해서 내 인생이 망할 것 같은 두려움들이 늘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냥 오늘 하루 내가 충분히 잘 살았고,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았고, 또 뭐 열심히 꼭 살지 않더라도 그냥 오늘 하루의 삶에 만족하고 행복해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, 제가 정말 꽉 차게 하루를 잘 살았다, 정말 뭐 빈틈없이 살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, 그냥 하루하루의 나의 삶에 있어서 만족하게 되고, 그 하루하루 삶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너무 기쁘게 여기게 되었다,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매일의 삶이 좋고 정말 행복한 시간들을 저녁마다 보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아는 그 이제 그 누구죠? 또 한 20대 후반에 되는 청년 한 명이 이제 저에게 전화를 했는데, 제가 이제 눈치 없이 거기다 대고 나 요새 너무 저녁에 좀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 친구는 좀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제 몰라가지고 나중에 듣고 보니까 이제 자기는 요새 힘들다 이런 얘기해서 또 굳이 이런 얘기를 나누진 않아도 됐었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, 뭐 이건 영상이고 또 이제 하니까 좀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이제 마음에 잠자기 전에 그런 기쁨과 평안함이 이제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. 오늘 하루의 삶에 만족한다. 이렇게. 그래서 잠잘 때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얼마나 좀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잠잘 때 또 이제 어떤 예전에는 허함과 또 스스로에 대한 불만족, 그 공허함들이 굉장히 컸는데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없어지고 굉장히 또 잠을 잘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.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또 후원자가 있는 거 중요한데 또 좋은 후원자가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좋은 모임들 다니는 거 중요한데 또 좋은 모임들을 다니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꼭 좋은 모임들, 또 좋은 리더들, 또 좋은 프로그램들 만나셔서 꼭 회복의 여정에 또 바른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젠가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이야기 나눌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도 뭐 한두 명씩 이렇게 만나고 또 몇 명씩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있지만 좀 이렇게 그룹으로 뭐 30명, 50명, 100명 이렇게 좀 만나서 그룹으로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회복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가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회복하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예, 혼자가 아닙니다. 힘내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